안녕하세요. 건씩파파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휴대용 모니터의 끝판왕 ZEUSLAP의 휴대용 모니터 삼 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 작업 효율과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동시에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휴대용 모니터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특히 노트북, PS4, PS5, 스위치, 그리고 라즈베리 파이까지 다재다능하게 호환되는 이 제품들, 과연 어떤 장점이 있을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. 이제 노트북 없이도 완벽 터치되는 고퀄 모니터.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ZEUSLAP 십팔 점 오 인치 터치 스크린 모니터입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십팔 점 오 인치의 넓은 화면과 터치 기능인데요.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 연결하면 메인 디스플레이 못지않은 작업 공간을 제공해요. 그래서 영상 편집이나 대형 엑셀 작업 같은 멀티태스킹도 훨씬 수월해집니다. 뿐만 아니라 백 퍼센트 sRGB 색재현율로 디테일이 요구되는 디자인 작업에도 완벽해요. 특히 화면이 선명하고 컬러 표현이 뛰어나서 사진 편집이나 영상 시청에 있어 탁월한 선택이 될 겁니다. 여기에 백 헤르츠 고주사율까지 더해져 빠르게 전환되는 화면에서도 끊김없이 부드러운 움직임을 볼 수 있는데요. 이런 특징은 특히 게임을 하실 때 큰 강점으로 작용할 거예요. 예를 들어 에프피에스 게임이나 스포츠 게임처럼 빠르게 움직이는 화면에서도 지연 없이 몰입감을 유지할 수 있죠. 또 하나 놓칠 수 없는 건 스크린 홀더 스탠드가 기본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에요. 따로 스탠드를 구매할 필요 없이 책상 위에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현재 할인 중인데요. 대화면 모니터를 찾고 계신 분들께 이 제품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ZEUSLAP의 십 점 오 인치 에프에이치디 터치 서브 모니터입니다. 이 제품은 상대적으로 작은 크기로 휴대성이 뛰어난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이백팔십 해상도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로 선명한 화면 품질을 자랑하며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백 퍼센트 sRGB 색 재현율을 지원해 색감이 정말 좋아요. 디자이너나 영상 편집 작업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도 안성맞춤이겠죠. 특히 이 제품은 다양한 디바이스와 호환이 가능한데요. 노트북은 물론이고 닌텐도 스위치나 PS5 같은 게임기, 심지어 라즈베리 파이와도 연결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집은 물론이고 카페나 출장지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게다가 가격도 매우 합리적입니다. 작고 가벼운 휴대용 모니터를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ZEUSLAP의 십육 인치 이 점 오 케이 백사십사 헤르츠 휴대용 모니터입니다. 이 제품은 게이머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데요. 먼저 이천오백육십 곱하기 천육백 해상도의 이 점 오 케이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디테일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 게임 속 그래픽이나 영화의 디테일이 살아 숨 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 덕분에 화면 전환이 매끄럽고 빠릅니다. 에프피에스 게임처럼 빠른 반응 속도가 필요한 장르에서 진가를 발휘하죠. 뿐만 아니라 오백 진 밝기로 야외에서도 밝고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제품 역시 다양한 디바이스와 호환되는데요. 노트북, Xbox, PS4, PS5, 스위치 등 여러 기기에 바로 연결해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여행이나 출장 시에 휴대가 간편해 공간 활용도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고해상도와 고주사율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께는 이 제품이 완벽한 선택이 될 겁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ZEUSLAP 휴대용 모니터 삼 종 어떠셨나요? 각 제품마다 독특한 특징과 강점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의 다양한 필요를 충족시켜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작업용으로 혹은 게임과 영화 같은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기 위해 휴대용 모니터를 찾고 계셨다면 ZEUSLAP 제품을 꼭 한번 살펴보세요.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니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지금까지 건씩파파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도 유용하고 흥미로운 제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